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DJI OM SE 짐벌로 멋진 브이로그를 시작해보세요. 흔들림 없는 영상 촬영을 74,300원에 만나보세요. 감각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당신의 일상을 특별하게 기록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DJI 오즈모 포켓 3 크리에이터 콤보는 완벽한 브이로그 촬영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안정적인 성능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순간을 더욱 아름답게 담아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컨퀘스트 브이로그 카메라 액션캠을 특별 할인가 119,000원에 만나보세요. 25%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의 브이로그를 더욱 생생하게 담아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빈티지 감성 가득한 포토토 캠코더로 Y2K 레트로 무드를 연출해보세요. 핑크 컬러의 셀카 모드까지 더해져 완벽한 브이로그 촬영을 도와줍니다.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소니 ZV-1F 브이로그 카메라와 무선 그립 키트 세트로 완벽한 영상 제작을 시작해보세요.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사용성을 갖춘 이 제품으로 브이로그의 즐거움을 경험하고 멋진 콘텐츠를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899,000원.